Here I am. Wow.
빠라바라빠.
빠. 여기가 자취총.
골목길.
오, 멋있어 하늘.
원룸인데.
호호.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곳이다.
일단 올라가서 일단 좀 귀를 기울여 볼까?
그럴까요? 마치 한 끼 줍쇼 느낌이야.
음. 안녕하세요. 아, 저녁, 저녁 드셨어요? <laughs> 괜찮은데. 노래가
노래소리가, 노래소리가 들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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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광민 씨 맞아요?
아니, 맞아요.
광민 씨 좀 들어가도 돼요?
예, 예, 예.
참 이거 이렇게 또 찾아왔고 말이야 우리가.
오. 어, 깜짝아.
오.
뭐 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노래 듣고 있었어요.
어허.
어, 이게 이제 흔한 서울대생의 자취방.
자취방. 뭔가 특별한 점 없이 평범한 어떠한 남성의
네. 컵은 딱 하나, 그릇 하나.
숟가락 한 개,
어, 진짜 친구 없나 봐.
오직 한 개. 공부만이 유일한 친구다.
오, 뭐야?
오, 여기
신발장이 없어가지고 지금 지금 싱크대 위에다가.
아니 이 광경 진짜 놀라워.
잠깐만, 이게 뭐지?
어, 여기 왜 반 열려 있죠? 빨래가 왜 여기 있어요?
빨래 뭐, 뭐야 이거?
빨래감 둘 데가 없어가지고.
뭐야? 아, 진짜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다. 제 생각에 광민이 나올 때부터 자막으로 서울대라고 써놔야 될 것 같아요.
홈레코딩의 흔적.
예.
여기서 막 작업하면은 막 옆집에서 뭐라고 안 해요?
그러게요.
그게 저 같은 경우는 포스트잇 한 번 붙여진 적은 있어요.
음...
그 옆에서 고시 준비하는데 좀 힙합을 좋아하시는 건 알겠는데 이제 좀 예.
그렇게.
보통 에이에스엠알로 녹음하는데
<laughs> 재밌다.
에이에스엠알로 녹음하고 있다고요?
요즘 또 예.
어렸을 때부터 랩을 했지. 조용하라고 해서 스타일을 바꿨지.
서울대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서울대라고 절대 모를 것 같은. 진짜 또 다른 것 같아요. 트리플 H랑.
의과대학, 의대.
의, 아, 의과대. 아, 와우. 탄탄대로네요.
서울대라고 쓰여진 자막이 되게 여러 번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음악 하려고 여기에 들어온 형이 있거든요. 이 아래층에.
아래층에?
아. 진짜 서울대 막 뭐 사실 좀 환상이 있었는데 다 필요 없네요.
네.
<laughs> 아니, 저희는 좀 아, 이쪽에 다 있어가지고
사람 사는 곳. 다른 멤버분들은
네.
부르면은 뭐 바로 뛰어나와야죠. 네. 그래도 회장이 부르는데 이제 바로 나와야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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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녕하세요.
What up, what up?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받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내 전공은 힙합이랑 전혀 이제 관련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지금. 되게 교회 오빠 스타일? 기타 잘 칠 것 같고 그냥 공부하려고 태어난 애 같고 진짜 잘해야겠다 얘네. <laughs> 아, 못하면 큰일인데 얘네 어떡하지? 막 미안할 것 같은데.
저희가 어, 팩트 체크를 좀 몇 개 할 게 있어요.
음, 트리플 H.
오, 눈치가 빨라. 눈치가 빨라.
확실히 분류를 해줘야 될 게 거기는 보컬 and 랩 동아리고 저희는 중앙 흑인 음악 동아리.
네. 네.
네, 보통 그 네, 원래 있는 곡에 그냥 verse만 얹어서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냥 랩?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트도 저희가 직접 쓰고 가사도 저희가 직접 쓰고 구성도 저희가 짜고
음.
음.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쪽의 발언에 대해서는 예, 상대할 가치가 없다.
음.
<laughs> 잘하는 사람이면 친해지고 싶잖아요, 음악을.
그쵸.
그러니까, 와, 멋있다 하면 친해지고 싶잖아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서울대학교 축제 기획부에서 이제 하는 그런 콘테스트가 있어요.
음.
저희가 항상 발랐습니다.
언제나.
그냥 내내 발랐어요.
언제나.
거기에서 우승을 한 건 맞아요.
음.
거기서 우승한 건 맞는데 그 우승팀이 힙합이 아니고 여자 보컬.
어.
거기는 보컬 동아리라서 발라드를 부르거든요. 나머지 사람들 막 섞여 있거든요.
작년, 작년 얘기한 거.
수도전은 저희한테 먼저 컨택을 하셨어요. 그쪽 회사분이 이제 내가 바운스팩토리 영상도 보고 트리플 H 영상도 봤는데 너네가 나온 것 같아서 연락을 했다.
진짜로?
약간 그쪽 동아리는 되게 활발해요. 막 외부 활동 엄청 많이 나가고 이러는데 저희는 약간 내실을 다지는 그런?
음.
약간 저희끼리 힙합하는 게 재밌고 약간 저희가 저희 좋은 음악 만들면 재밌고 이런 거였는데 이게 저희가 실력적으로 무시를 당하는 게 보이니까 그게 아닌데 그래서 저희도 좀 보여줘야겠다.
음.
약간 그래서 수도전을 한다고.
음, 필요에 의해서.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사실 귀여워요.
네?
좀.
오.
네. 아니 뭐 그쪽에서는 항상 뭐 먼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좀 멋없게. 막 괜히 막 에따에 바펙 vs 추플 이런 거 올리고 막 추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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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달고 괜히 막 우리 동아리 막 못한다 그러고. 저희는 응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방금 얘기하는 거야. 여기 철학 전공 이광민 서울대 철학 전공 이렇게 달았죠.
조금 나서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일 큰 문제가 특히 내가 안 나갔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사실은 바펙에 제일 잘하는 사람 한 명 있습니다.
갑자기?
홈스테드라는 사람 꼭 찾아가세요. 이 사람은 진짜 진짜
홈스테드 씨, 최현세 씨인데 그분이 진짜 잘하시고 항상 어디 얘기할 때 그분이 일 등, 내가 이 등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생님을 누군가가 되게 서울대 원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한번 만나보고.
병신 같은 래퍼 kill 'em all. 너가 이름 여기 써서 내 상대는 여기엔 없어. 너가 눈에 남을 나는 비스티 뭐 너가 선배도 날 기억해. 나를 팔로우한다 압수 걸어서 걔 무시하고 웃어준 정도.
주변에서 공부도 잘하고 머리도 좋은 사람들이 서울대 들어갔고 이제 앞날이 보장돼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서울대인데.
어. 근데 왜 굳이 힙합을 한다 그러냐? 음. 이런 반응 없었어요?
저는 사실 인생을 좀 뒷걸음질 좀 치다가 어쩌다 보니까 좀 여기 와버린 케이스란 말이에요.
음.
아, 뭐 진짜 진짜 재수 없.
진짜 재수 지금 재수 없어서 콧물 나오는 거 봐요.
괜찮아?
제가 고등학교 때 전형적인 꿈 없는 하루하루 공, 공부를 해야 하는 그런 고등학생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러다 이제 성적이 얼추 가능해져가지고 <laughs> 서울대 경영으로 왔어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했어요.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제 대학교에 왔잖아요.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일단 학교를 이렇게는 더 못 다닐 것 같았어요.
이게 내 꿈이다. 난 이걸 위해 살겠다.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내가 뭘 위해서 살지나 뭐 꿈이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앞으로 가는 게 이제는 못할 것 같더라고요.
잘하고 있는 거야 이대로만. 많은 길을 돌아왔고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지만
근데
랩은 재밌어서 했어요. 그냥 인생 처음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게 생긴 거죠.
얼마나 하셨다고요?
이게 마음을 먹은 지는 한 이 년 됐나? 제대로 막 열심히 한 거는 한 달 몇 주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랩한 지 한 달이 됐... 이런...
Legend verse.
딱, 딱히 빵 내는 거 좋아하지 않아 나도. 어, 바닥보단 담을 반해 비하고 타로 big you better play your game. 다른 애들은 상관 말고 가졌는데 지콘 틀렸어 motherfuckers not an artist. 래퍼는 랩 잘해야 되는 게 fact. 당연한 말 왜 그렇게 해 이제는 아니게 됐거든. 비즈니스맨들이 넘치는 게임 해줘라 back hug. 되고 싶은 게 래퍼는 아닐걸. 돈은 연예인들이 벌거든. 뱉을 거면 제대로 뱉어. 너무 똑같은 패턴. 음악이면 대충 이 정도면 되고 유행 타는 건 다 베껴. Get trendy면 난 빼. 힙합이면 난 알앤비. Those are my scholar, let's get that money, okay?
저도요. 진짜 그냥 랩 자체를 너무 잘해요.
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미친놈이에요, 그거. 타고난, 타고난.
근데 본인이 진짜 잘하는지도 모를걸요?
음. 같은 서울대에서 집안 싸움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지금.